다들 모여봐. LG디스플레이 영채널 소셜 크리에이터 디플 들어봤어?
재미없는 나날들은 이제 끝이야.
벌써 10년이라는 시간.
다양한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
우리의 첫 번째 대외활동, 디플 발대식을 시작으로 이런 기업, 이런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어 면접 TFT의 기회.
3355 모여서 LG디스플레이 탐방. 여러 사람들을 만나보는 임직원과의 만남 프로그램.
오래도록 보고 싶었던 사람들과 만나는 디플 홈커밍 데이. 디플과 여러분들을 이어주는 육교, 유니브 엑스포.
럭키한 당신에게만 주어지는 미국 탐방 기회까지. 이것뿐만 아니라 너의 이팔 청춘은 언제? 바로 지금! 떠나자 졸업여행.
디플은 콘텐츠만 만든다고? LG 트윈스 야구 관람도 하며 문화생활도 즐긴다고. 10주년의 막을 내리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해단식까지.
능력 한번 보여줘. 이곳에서. 디플, 언제까지 고민만 할래? 야, 너도 디플 할 수 있어.
디스플레이
IT 트렌드.
대학생활의 모든 것이 궁금하다면
뒤로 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플러스!